네, 안녕하세요. 아이프로 업데이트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두 가지로 업데이트 됐는데요. 첫 번째로 요 하단에 있던 버튼 4개가 보시는 것처럼 툴바 쪽으로 옮겨갔습니다. 이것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전자칠판을 이용하시면서 동선이 크게 크게 움직이시죠. 예를 들어서 여기 계실 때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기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툴바 쪽으로 옮겼습니다. 툴바는 선생님들께서 항상 있는 위치에 툴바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요 네 가지 버튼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있던 그 메뉴 버튼, 선 3개가 그어져 있던 요 메뉴 버튼이 사라지고, 메뉴 버튼을 눌렀을 때 우측에서 메뉴가 좌측에서 메뉴가 나왔죠. 이렇게 나오고 또 이렇게 나오고. 네, 마찬가지로 요것도 너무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메뉴 버튼을 없애고 메뉴에 있던 그 설정 버튼하고 그 파일 불러오기 그거를 여기다가 배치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요 그 환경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은 기존에 있던 메뉴를 눌렀을 때 나오던 그런 설정들을 여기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요거는 이제 파일 설정 버튼인데요. 마찬가지로 PDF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용 방법은 전과 동일합니다. 예, 이상 아이프로 업데이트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